피부과 레지던트 내년도 설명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과 같은 경우는 저희 신촌 지원에 대해서는 김태균 교수님께서 와서 설명을 해주시고요. 이어서 강남에 대한 것도 병행해서 진행을 하는데 김재현 레지던트 선생님께서 이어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에서 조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김태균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 저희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 전공의 레지던트 전공의 선발 공고 설명에 참석해 주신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저희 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뭐 다들 아시겠지만 피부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미의 상징이라고 알려져 있고, 피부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미용을 주로 보는 과라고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피부는 기능적으로 저희가 접근하게 되면은 실제 피부는 아시겠지만 굉장히 바깥쪽에 저희 피부를 보호하는 어떤 층이 존재하게 되고, 이런 보호하는 층 때문에 실제 저희가 피부는 물리적인 방어를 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피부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면역세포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는 또 이 차적으로 면역학적인 방어를 담당하게 되는, 기본적으로 이 피부라고 하는 거는 방어를 담당하는 상피 조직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떤, 어, 방어 기능 자체가 굉장히 과도하게 발생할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면역 질환이 발생하게 되는데, 뭐 아시다시피 접촉성 피부염이라든지 아토피성 피부염, 건선, 그 다음에 뭐 피부에 자가 면역을 발생하는 물집이 생기는 천포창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면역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 저희는 뭐 대학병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질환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또한 피부 노화라든지 나이가 드셔가지고 피부 면역 감시 저하에 의해서 이런 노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양이 발생하게 되는데, 저희 과에서는 이런 노화라든지 피부 종양에 대한 기전과 치료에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피부과 교실, 그러니까 신, 저희 피부과 교실의 비전은 저희 퇴임하신 이민걸 교수님 어, 이란 분께서 만드신 문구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환자와 이제 다른 임상가들에게 대해서 신뢰를 받는 교실이 되고, 또 굉장히 열심히 학술활동과 연구를 하는 과가 되고, 그걸 통하여서 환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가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임상교실이 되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저희 과는, 어, 해관 오근성 선생님이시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피부과 초대 과장이셨고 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의 이대 학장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도에 저희 교실을 창립하신 다음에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백 주년을 맞이하여서 향후 백 년을 향해서 저희가 이제, 어, 전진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신촌 세브란스 병원 이제 피부과 구성원을 이제 보여드린 사진이고요. 저희 신촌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는 교실에 전임교원 여섯 명과 비전임교원 두 명, 현재는 강사 두 명이 있습니다. 또 의국은 일 년차부터 사 년차까지 연차별 두 명이 있고, 또한 간호부와 연구부, 비서, 외래 파트가 나눠져 있고, 외래에서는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여러 가지 피부 질환에 대해서 특수 클리닉을 개설하여서 저희 연구를 진행, 연-, 임상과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있는 교수진, 어, 교수님과 전문 진료 분야를 <clears throat> 나열한 사진이고요. 정규환 교수님, 이주희 교수님, 오상호 교수님, 박창욱 교수님, 김도영 교수님, 오보영 교수님, 그다음에 제가 있고 또 이영 교수님이 계시고 또한 강사 김재민 강사와 성설아 강사 두 명이 있습니다. 전공의는 각 연차별로 두 명이 존재하고요. 어, 두 명이 있고요. 총 여덟 명의 전공의가, 어, 의국에서 열심히 임상과 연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과에서는 전공의가 들어오셨을 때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외래와 그다음에 학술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고, 또한 저희가 일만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즐거운 업무의 활동, 그다음에 연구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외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시-, 어, 본관의 오 층에 자리 잡고 있고 총 다섯 개의 저희가 외래방이 존재하게 되는데 굉장히 활발하게 외래가 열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라든지 수술을 기반한 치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과는 특수 클리닉이 좀, 어, 잘 개설이 되어 있고 이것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중에 하나가 이제 베체, 베체트병이라고 하는 자가염증성 피부 질환인데 국내 최초의 최다 환자군을 보유하고 있고 이 질환에 대해서 현재는 김도영 교수님께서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또 아토피 피부염과 건선이라고 하는 피부 질환은, 어, 가장 흔하게 만성적으로 발생하는 피부 질환인데 최근 여러 가지 연구가 바-, 어, 진행이 되면서 이 두 질환에 대한, 어, 새로운 신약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서 치료가 굉장히 잘 안 되었던 환자들을 굉장히 저희가 치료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특수 클리닉을 저희가 개설해서 환자를 많이 보고 있고요. 또한 피부과의 정기환 교수님과 오병호 교수님께서 피부외과 클리닉을 개설하셔가지고, 어, 최근 한 이 년 전에 저희 모스 미세도식 수술이라고 하는 피부암을 굉장히 정교하게 수술할 수 있는 이 수술을 삼천 례를 달성할 만큼 굉장히 활발하게 영-, 임상 활동을 하고 계시고 거의 국내에서는 강남 세브란스와 더불어서 최고의 그 피부외과, 어, 수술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주임 교수님이신 이주희 교수님께서는 흉터, 흉터 성형 레이저센터에서 피부 노화와 흉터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적으로 진료하고 계시고요. 주로 성형외과와 함께 병합해서 저희가 임상을 하고 있습니다. 외래 외에는 저희가 학술 활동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학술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공의 선생님들이, 어, 정말 이제 전문적으로 피부과에 대한 지식을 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걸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피부과에서는 저희가 조직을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조직에 대한 것과 그다음에 다양한 어떤 내용에 대해서 저희 강의를 듣는 것, 그다음에 또 저희가 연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분기에 한 번 정도 혹은 학기에 한 번 정도씩 리서치 미팅을 열어서 저희 과 내에서 연구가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논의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한 가지 강조드릴 부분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긍선, 어, 교수님께서 저희 피부과를 처음 만드신 분이신데 이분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사십, 한 오십 년 전부터 매년 해관 오긍선 선생 기념 학술 강연을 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년 굉장히 세계적인 석학들을 저희가 저희 교실로 모셔서 열고 있는 국제학술 대회인데 현재 사십이 회까지 개최가 되었고 저희 교실이 굉장히 자랑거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학술 활동으로서는 국내 학술대회와 이제 국외 학술대회가 있는데요. 이제 국내 학술대회에서 이제 교수님들께서도 발표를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기본적으로 전공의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은 연제를 발표하여서 수상도 많이 하고 저희 학교의 명예를 많이 어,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전공의 선생님들이 해외 학술대회를 많이 나갈 수 있도록 굉장히 장려하는 과인데, 보시다시피 한 사 년 정도, 사 년 안에 한 두세 번 정도의 저희가 해외 학술대회를 굉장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피부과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외래에서 많이, 어, 환자를 보시면서 연구를 한 다음에 그러한 것을 이제 해외 학회에서 발표를 하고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고 이런 선순환이 될 수 있는 구조를 저희가, 어, 갖고 있음으로써 전공의 선생님들의 그런 능력과 어떤, 어, 자신감을 저희가 올려드리는 데 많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진행을 잘 못하고 있지만 보통 저희가 사 년 차가 되면은 한 달 동안 해외, 전공의를 해외에 파견 보내는 저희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정도부터는 저희가 다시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 피부과에 들어오시면 사 년 차가 되었을 때 한 달 정도 연구를 위해서 혹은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어떤 다른 임상이라든지 어떤 교육을 위해서 저희가 해외 파견을 많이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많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가 피부과 교실 창립 백 주년이었기 때문에 이제 기념행사를 했던 게 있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동문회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세미회라, 세미회라고 하는 동문회가 있는데 이 안에 굉장히 성공하신 여러 선배님들도 계시고 현재 굉장히 활동적으로, 어, 임상을 하고 계신 젊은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활동을 통하여서 선생님들께서 전공의를 마치신 후에 진로를 상담하는 데 있어서 많은 큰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야유회 같은 걸 통해서 저희 친목을 도모, 도모하고 있고요. 또 교실 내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서 또 교실 친목을 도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사실 이제 피부과가 굉장히 여러 가지 질환을 보는 그런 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피부라고 하는 장기는 여러 가지 전신 질환에 의해서도 피부에 어떤 병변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피부과에 대해서는, 피부과에서는 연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사가 이제 신이 아니기 때문에 도저히 저희가 이제 진단할 수 없는 질환이 있을 수도 있고, 또한 진단이 됐다 하더라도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스테로이드만 저희가 사용하는 그런 환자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로는 환자를 보지만 이 환자들을 저희가 제대로 진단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 필수적으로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의과대학의 열-, 역량은 현재는 연구 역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보시다시피 저희가 다 알고 있는, 뭐 미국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지만 대부분의 저희가 알고 있는 학교들은 그 학교를 자랑할 때 있어서 환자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연구를 잘한다고 다 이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다른 굉장히 주요 외, 미국이라든지 일본의 학교들에서 어떤 논문이 나온지 보았는데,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네이처와 셀 같은 혹 엔이제이엠 같은 논문들을 이미 미국과 일본에 있는 피부과 교실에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결국 최고 수준의 논문을 게재하는 것이 우리 의과대학의 경쟁력과 저희 피부과 교실의 경쟁력을 올리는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바탕을 맞춰서 저희 뭐 신촌 세브란스도 그렇고 강남 세브란스도 그렇지만 여러 교수님들께서 예전부터 연구를 많이 진행하셔서 뭐 최고 수준의 피부과 임상 저널, 저널이라든지 면역학적으로 혹은 이제 피부과 연구적으로 굉장히 최고 수준의 논문을 저희는, 어, 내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연구력을 계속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과 교실에 만약에 전공에 들어오시게 되어서 연구에 관심이 많으시다면은 어, 사실 임상의사로서 경험하기 힘든 기초와 피부 실험을 많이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이런 노출이 되게 되시면은 어, 향후에 있어서는 이런 쪽으로 또 연구 어떤 본인의 커리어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많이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 전공의는 실제로 이제 의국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희 교실 교수님과도 친목이 굉장히 많아서 실제 친밀한 관계가 유지가 되고 의국 내 분위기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사실 이러한 것이 뭐 다른 과에 대비해서 저희가 이제 자랑이라고 말씀드리기 좀 부끄럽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입원 환자, 응급 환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다고 하여서 뭐 그걸 저희가 놀고 있는 것은 아니고 이러한 시간 동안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걸 더 하시거나 아니면 말씀드렸던 임상 능력과 연구 능력을 개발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말씀드린 것처럼 학술 활동 참여 기회가 전공의 수준에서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본인께서 피부과에 들어오신 다음에 본인의 어떤 지적 요구라든지 지적 능력을 굉장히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저희가 마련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련 후의 진로 선택이 다양한데요. 기본적으로는 뭐 크게 제가 세 가지로 나눠 봤지만 봉직의로 이제 활동하시거나 개원의가 되시거나 아니면 제삼의 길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뭐 대표적인 동문 활동은 대학병원 피부과 정리했을 때 어, 여러, 저희 어, 세브란스 병원 affiliation 되어 있는 병원 말고도 이제 서울대병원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병원에 저희 동문 선배님께서 이제 전임교원으로 가 계신 상태이고요. 또한 개원가에도 굉장히 저희 선배님께서 훌륭하게 성공하셔서 어, 성공된 그 개원가의 피부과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피부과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교실 교수님과의 굉장히 사이가 굉장히 돈독하고, 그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요. 또한 가장 중요하게 전공의 선생님들의 활, 생활에 있어서 의국 분위기가 되게 중요한데 의국 분위기 좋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저희 피부과 의국으로 들어오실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선발 과정은 아직 그 내년도 저희가 전공의, 전공의 선발 기준이 아직 발표가 안 되어서 작년 걸 가져왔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여러 병원과 비슷하고요. 그 인턴 시험 성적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면, 전, 어, 전체 면접 성적, 그다음에 인턴 근무 성적이 필요하고, 선택 평가라 그래서 이것은 이제 <clears throat> 면접 시험 보실 때 저 피부과 내에서 저희가 구술 시험을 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평가 목록에 넣고 있기 때문에 어, 대충 요 정도로 진행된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추후에 이 부분은 업데이트가 되면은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궁금하신 부, 부분은 이제 일 년차 선생님들과 어, 향후 이제 이 부분을 이제 담당해 나갈 삼 년차 노어선 선생님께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내년 전공의 선발에 있어서 피부과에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설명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저희 강남 세브란스 병원 전공의 선생님께서 강남 선발, 강남 세브란스 병원 레지던트 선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그 질의응답은 저희 강남 선생님 이어서 끝나고 나서 한꺼번에 받는 걸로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강남 세브란스 피부과 일 년차 전공의 김재현입니다. 어, 앞서 김태균 교수님께서 피부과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서 저는 강남 세브란스 피부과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어, 전공의로서 선생님들께서 좀 관심을 가지실 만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강남 세브란스 피부과 외래 전경이고요. 저희 구성원 선생님들 사진입니다. 어, 강남 세브란스 피부과 같은 경우는 교수님 세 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과장님이신 노미령 교수님을 비롯해서 이상은 교수님 그리고 김종훈 교수님이 계시고요. 어, 현재 의국에는 전공의 일 년차와 사 년차에는 한 명씩 있고 이 년차랑 삼 년차에는 각각 두 분씩 계십니다. 어, 제 생각에는 한 삼, 사 년을 주기로 해서 이렇게 전공의 그 티오가 한 명으로 나는 것 같습니다. 어, 피부과는 외래 베이스로 어, 교수님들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미령 교수님 같은 경우는 피부외과 전공으로 피부암 클리닉을 운영하고 계시고 그 외에도 켈로이드 등의 흉터나 상처 클리닉 또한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상한 교수님께서는 아토피 피부염과 알레르기 클리닉을 운영하고 계시고 이 외에도 소아와 유전 피부 질환을 중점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김종훈 교수님 같은 경우는 천포창 등의 수포성 질환 클리닉을 주로 운영하고 계시고 이 외에 건선 등도 집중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피부암 클리닉 사진이고요. 어, 유전성 피부질환 클리닉을 운영하시는 이상한 교수님 사진입니다. 어, 김종훈 교수님의 수포성 질환 클리닉 사진이고 특히 이상한 교수님이 운영하고 있는 이런 수포성 표피 박리증 클리닉이나 어, 김종훈 교수님 운영하시는 천포창 같은 경우는 어, 국내에서 이런 질환들을 보는 어, 병원이 몇 없을 정도로 어, 저희 병원이 특히 전문적이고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많은 강점을 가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연구 실적은 앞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매우 중요한데요. 어, 저희 강남 세브란스 같은 경우도 연구에 있어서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wet lab과 드라이 랩을 모두 운영을 하고 있어서 전공의 선생님께서 원하시면 wet lab에서도 충분한 연구 경험을 쌓으실 수 있고 특히 올해는 이제 노미령 교수님을 비롯한 피부외과 교수님들께서 어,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의 논문을 publish 하시는 등 좋은 연구 실적을 내고 계십니다. 어, 피부과 같은 경우는 교수님들께서 이런 전공의들의 교육에 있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양한 아카데믹 스케줄이 어, 매년 운영이 되고 있는데 어, 저널 클럽을 비롯해서 토픽 리뷰나 어, 말씀드렸던 조직학적 소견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보는 등 여러 가지 아카데믹 스케줄이 운영되고 있고 이 과정을 통해서 따로 저희가 공부 시간을 내지 않더라도 수련 과정을 하는 동안 자연스러운 지식 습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STEM lecture라고 해서 매달 어, 한 분의 교수님께서 구체적인 어, 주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강의를 전공의를 대상으로 해주시기도 합니다. 어, 해외 학회에 참여 기회가 다른 과들에 비해서 저희 피부과 같은 경우는 전공의들에게 많이 제공되어 있고 이 부분이 특히 선생님들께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어, 좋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 년 동안 각 전공의가 매년 일 회 이상 해외 학회를 참석을 할 수 있는데 보통 일, 이 년 차의 경우에는 일본으로 학회를 많이 가고 삼, 사 년 차 때는 미국이나 유럽으로 학회를 참석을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 년 차 때는 이제 코로나로 잠시 중단이 됐지만 일 개월간 해외 파견을 갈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학회에 참석했었던 선배님들의 사진이고요. 어, 또 저희 같, 강남 같은 경우는 이런 표피성 수피, 어, 수포성 표피 박리증이 매우 중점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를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오스트리아의 이비하우스로도 파견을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의를 취득한 후에 저희 세브란스 피부과 출신 동문분들이 대학병원과 개원가 모두에 많이 계신데, 어, 교수진으로 가시, 어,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개원가에서도 좋은, 어, 능력을 보여주시는 병원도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 세브란스 피부과 전공의를 지원하시게 되면은 가질 수 있는 장점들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일 년차 때부터 일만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아카데미 스케줄 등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연구 인프라도 매우 잘 구축되어 있어서 wet lab에도 원하시면 참여할 수 있고 일 년차 때부터 다양한 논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큐오엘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외래 베이스이기 때문에 daytime 때는 외래 시간에는 많이 바쁘기는 하지만 당직 시간에는 비교적 응급실이나, 어, 입원 환자가 적은 편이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어서 여러 가지 뭐 논문을 작성하거나 뭐 데이터를 정리하거나 개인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 등 좋은 여유로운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술 활동도 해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과의 특성상 개원가나 종합병원에서 모두 다양한, 어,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를 취득하신 후에 다양한 진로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신규 전공의 같은 경우는 선발 인원을 두 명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선발은 병원 선발 기준을 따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올해 말에 지-, 진행이 되는 전공의 시험 성적이 중요할 것 같고 또 공인 영어 점수도 보는데 이게 기한 내에 영어 점수 취득을 하셨는지 그 기한을 다시 한번 확인해서, 어, 착오가 없도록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발표는 이상이고요. 어, 저희 강남 세브란스 같은 경우는 신촌과 달리 이제 독자 선발이기 때문에 강남 세브란스 피부과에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삼 년차 의국장 선생님이신 권일주 선생님께 해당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발표는 이상입니다.
네, 저희 신촌과 강남 피부과 레지던트 설명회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단 유튜브 댓글로 이제 강필권님께서 문의하신 사항이 피부과는 보통 몇 년 차부터 논문을 직접 쓰기 시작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예, 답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뭐 <clears throat> 정해진 거 없는데 일 년 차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희는.
각 병원 교육 자료에 이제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담당하시는 교수님이나 레지던트 선생님 연락처가 다 있으니까요. 나중에 필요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추가로 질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추가적인 질문은 없으신 걸로 알고 피부과 설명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